제가 막내를 못뻔 선하고 있습니다. 니가 <laughs> 막내잖아. <laughs> 아, 축하해. 축하해. 아, <laughs> 아, 뭐, 뭐, 7 3 년생이고요. 뭐, 할리 오래 타다가 에, 지금은 이제 b m 좀 넘어갔는데 뭐, 잘못하는 게있어도 많이 좀 파일 주시고 이쁘게 봐주세요. 네, 하나, 아무 말없 다 내가 이렇게 내게 빠진 건지 이유를 나도 모르겠어 넌왜 내게서 맴돌아 뭘 해도 신경 쓰이고 뭘 해도 궁금해지고 넌왜 내게서 맴돌아 아, 어떻게나 자꾸만 생각이나 对不起。 Club in my taxi cab, everybody's looking at me now. Like, who's that chick that's rocking kicks? She gotta be from out of town. So hard with my girls on her 안전하게 들어가시고요. 부모님 꼭좀 부탁드려요. 네. 네. 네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니다 <affiliated> <Torino> <회차� Jackie> <오케이 .SC1>